오늘 성경 말씀은 이제 그릇에 관한 이제 비유를 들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디모데서 후서 2장을 보면 여러 군인들에 대한 비유 등 많은 비유가 나오는데, 오늘 성경에는 그릇, 특별히 큰 집에는 큰 금그릇도 있고 은그릇도 있고 뿐만 아니라 나무그릇도 있고 질그릇도 있는데, 때로는 어떤 것은 귀하게 쓰는 것도 있고 천하게 쓰는 것도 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21절에 보면 그렇지만 이 모든 그릇들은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을 준비함이 되리라. 그러니까 주인이 써야 된다는 거예요. 주인의 쓰임에 합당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말씀하는 이 큰 집은 이제 교회나 하나님의 나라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또 금그릇, 은그릇, 나무그릇, 질그릇은 여러 종류의 은사를 가지고 있는 교회 일꾼들을 말씀할 것입니다. 현대사회에서도 그렇지만 고대사회에서 그릇, 이 금그릇, 은그릇으로 만든 정말 그런 그릇들, 고급스러운 그릇들이 많았습니다. 박물관에도 보면 그런 그릇들이 많았습니다. 그런 그릇들은 금그릇으로 만든 고급 그릇이기 때문에 자주 사용을 하지 않습니다. 귀한 손님이나 특별한 시간에 사용하는 그릇이겠죠. 반면 나무 그릇이나 질그릇은 대체적으로 가격도 저렴하고 또 비싸지도 않고, 그래서 언제든지 자주 사용했습니다. 일상생활할 때 자주 사용되었습니다. 여러분, 성경은 이제 그릇에 지금 사람을 비유하고 우리들을 비유하고 있는데, 여러분이 그릇이라면 어떤 그릇이 되고 싶습니까? 자주 쓰임받는 그릇이 되고 싶습니까? 금그릇, 질그릇, 나무그릇처럼, 아니면 어쩌다 한번 사용되지만 귀하게 쓰임받는 그릇이 되고 싶습니까? 그릇이라면 어떤 그릇이 되고 싶어요? 한참 있다가 그런 그릇이 있었지 하고 그 그릇이 되고 싶습니까? 아니면 늘 주인이 필요할 때 가까운 곳에 두고 있다가 사용하는 그릇이 되고 싶습니까? 얼마 전에 올해 이 금년 안에 지난해 어떤 목사님, 후배 목사님을 만났는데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청평이란 그 곳에서 이제 부모님들이 그 레스토랑을 이렇게 하셨대요. 근데 요즘은 이제 레스토랑 잘 안 되잖아요. 그쪽에. 그리고 그때는 이 고속도로가 가평 또 이 양양 고속도로가 없었기 때문에 경춘가도의 그 경양식집이 잘 됐습니다. 레스토랑이. 그런데 이제 시대가 바뀌면서 그 레스토랑이 잘 안 되고 사업도 어렵고 그래서 이제 완전히 접고 하다 어떻게 보면 이제 사업이 넘어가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 이제 목사님이 그 당시에 이제 그 집에서 믿음 생활 잘 하다가 이제 경기도 어느 지역에 부천이라는 곳에 전도사 생활을 이제 대학원을 마치고 이제 나이든 전도사님으로 이제 활동하고 있었는데, 전사님이 집이 머니까 작은 이제 방을 하나 이렇게 교회에서 주셔서 집을 주셔서 원룸 같은 데서 살게 되셨답니다. 드디어 이제 어머니가 전화를 한 거예요. 사업이 다 접었다. 이제 사업이 넘어갔다. 그렇지만 중요한 건 좀 빼가야 되겠다. 그래서 이제 그 전사님이 교회 봉고차를 끌고, 그러니까 스타렉스를 끌고 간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만, 그러니까 가정에서 무슨 사진첩이나 이런 거 중요한 것들만 빼갖고 나와야 되는데 차가 출발하려고 하는데 이 엄마가 안 돼, 안 돼, 가, 가, 저 밑에 뭐가 있었어. 그리고 가면서 엄마가 안 나오더래요. 가더니 끙끙끙끙 뭘 하더래요. 보니까 한 번도 안 쓴 그릇을 이만큼 갖고 있더래요. 사기 그릇이나 그릇을. 그러니까 이게 뭐 이제 목사님이 되셨지만 전사님이 풀어봤겠죠. 아, 이거 다 두고 가자 그러더니 안 돼, 안 돼 그러더래요. 그러면서 그냥 끙끙 매면서 갖고 왔대요. 그래서 차에 타면서 이제 모자가 싸운 거죠. 그걸 뭐해 두시려고 아직까지 그걸 쓰냐고. 그러니까 이 엄마가 이럴 줄 알았나? 이런 날이 올 줄 알았나? 몰랐죠. 그렇죠? 그러면서 아유, 이제 필요도 없는 것, 이제 레스토랑을 했으니까 그런 그릇이 필요 없다고 생각한 거예요. 이 아들은. 빨리 버리고 가자고. 이제 다 필요 없는데. 아니야. 갖고 가야 돼. 하면서 엄청 싸웠나 봐요. 차 안에서. 그러면서 그 엄마가 하는 거예요. 이건 너 결혼할 때 주려고 산 거야. 이렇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엄마 마음 아시겠죠? 그 결혼하면 이제 주려고 사놨는데 한 번을 안 쓴 거예요. 한 번을. 결혼도 못했고 아직도 안 했고 귀하게 여기느라 또 그런 날이 올 줄 몰랐기 때문에 그냥 고이 고이 싸놓고 있다가 이제 다 망하고 떠나려고 하는데 탁 생각이 나서 그 그릇을 가지러 나오면서 그러면서 대판 싸우고 청평에서 이 부천을 오는데 말 한마디를 못하고 이 아들이 막 전사님이 운 거예요. 운 거, 마음으로 그 말 때문에. 가만히 보니까 또 엄마도 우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오면서 두 모자가 울면서 이제 왔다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한 번도 안 사용한 아주 귀한 그릇. 여러분은 그런 그릇이 되고 싶습니까? 한 번도 안 사용한 저 그릇이 있는데 가끔 가다가 보면 집들마다 그런 그릇들이 있습니다. 귀할 때 쓰려고 했는데 너무 귀한 그릇이야. 그래서 한 번도 안 쓴 거예요. 식구들이 귀한 손님들이 별로 안 오니까. 여러분 오늘 당장 가셔서 뒤져보시다가 내일 김치 그릇으로 쓰시기 바랍니다. 그런 그릇이 너무 많아. 귀한 그릇인데 안 쓰는 그릇들이. 여러분 아무리 좋은 것이라도 사용하지 않는다면 그릇으로서 의미가 없습니다. 그릇은 사용될 때 의미가 있습니다. 근데 어떤 면에서 우리가 그릇과 같다는 거예요. 우리가 볼 때는 대단히 중요한 그릇, 대단히 귀한 그릇 같지만 주님이 보실 때는 쓰임받는 그릇이 되셔야 됩니다. 쓰임받는 그릇. 우리 인생을 그릇에 이제 비유하는 말씀인데 여러분은 어떤 그릇이 되고 싶습니까? 특별히 주인에게 꼭 필요한 그릇. 주인이 생각할 때, 아, 이 그릇은 참 자주 사용하는 좋은 그릇이야, 필요한 그릇이야. 하나님이 우리를 생각할 때 그런 그릇이 되셔야 합니다. 예수님이 사도행전 9장에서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위하여 이방인과 임금들과 자손들에게 전하게 하기 위한 택한 나의 그릇이다. 사도 바울을 향해서 말한 겁니다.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전하라고 저 이방인들에게, 저 임금들에게 전하라고 택한 나의 그릇이다. 하나님은 사도 바울을 이방인 구원을 위해서 택한 나의 그릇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도 바울을 그렇게 그릇에 비유했다면 오늘 하나님은 우리도 그 어떤 일에 사용할 그릇으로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쓰임받는 그릇이었던 이 사도 바울은 정말 쓰임받은 복 중에 복을 받은 그런 인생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저와 여러분이 성경은 하나님을 토기장이로 자주 비유하셨는데 그러면 우리는 토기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어떤 그릇들이냐 하는 거예요. 정말 주님이, 우리 하나님이 쓰시는 그릇들이 꼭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21절에 보면 쓰심에 합당하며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주님이 쓰시는데 합당해야 하는 거예요. 주님이 쓰실 때. 이 디모데 후서는, 오늘 성경 읽은 디모데 후서는 이제 AD 66년, 67년경에 로마 감옥에 있었던 사도 바울, 어떻게 보면 죽음을 앞두고 있었던 사도 바울이 지금 에베소 교회를 목회하고 있는 믿음의 아들이고 후배 목회자인 디모데에게 쓴 편지입니다. 그걸 왜 썼냐면 당시 디모데가 목회하고 있었던 교회는 이단의 거짓 가르침과 또 교회 안에 혼란으로 인해서 이단에 빠지는 사람들, 미혹당하고 속임당하고 불신앙에 빠져버리는 사람들, 심지어 신앙을 잃어버리고 있는 사람들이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어려운 상황에 목회하고 있는 이 디모데, 후배 목회자고 믿음의 아들처럼 여겼던 디모데에게 편지를 하는 것입니다. 그런 혼란도 있고 고난도 있지만 낙심치 말아라. 인내해라. 하나님 주신 사명에 순종해라. 그리고 하나님께 쓰임받는 그릇이 되라. 먼저 네가. 어떤 때는 금그릇이고 어떤 때는 은그릇 같지만 금그릇처럼 귀하게 쓰임받지 않는 그릇이라도, 나무 그릇이라도 질그릇이라도 어떻느냐. 하나님이 쓰시는 그릇이 되는 게 제일 중요하다. 그리고 너희 목회하고 있는 그 교회 안에도 하나님이 쓰시려는 귀한 그릇들이 있다. 그러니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그릇이라면 그것처럼 귀한 것은 없다고 격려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때로는 그런 마음을 갖고 있을 겁니다. 난 금그릇처럼 특별한 그릇이야. 은그릇처럼 난 특별한 그릇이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나는 나무그릇처럼 천한 그릇이야. 질그릇처럼 잘 보잘것없는 그릇이야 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나 여러 종류의 그릇이라도 제일 중요한 것은 쓰임받는 그릇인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그릇, 꼭 필요할 때 쓰임받게 되는, 주님이 쓰시기에 좀 맞는 그릇들이 꼭 되시기를, 그러면 주님이 쓰시기에 맞는 그릇은 주님이 인정하시죠. 아, 이건 이때 필요할 것 같아. 이때 필요할 것 같아. 그 그릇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 쓰임받는 그릇이 되려면 어떻게 하느냐에 대해서 오늘 21절을 말씀합니다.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됨이라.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임 받는 그릇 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한 그릇이 되니 모든 선한 일에 모든 선한 일로 준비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쓰임받기 위한 그릇이 되기 위해 준비하라는 것인데, 쓰임받는 그릇이 되기 위해 어떻게 준비하라고 하는 것인가 하는 거예요. 먼저 22절은 첫째로 정욕을 피하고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쓰임받는 그릇이 되기 위해 무엇을 준비하느냐? 정욕을 피하라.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르라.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그릇이 되려면 정욕을 피하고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는 그렇게 살고 있는가? 주님이 쓰시기에 합당하게 쓰임받도록 살고 있는가? 두 번째 23절은 어리석고 무식한 변론을 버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생각하고 판단하는 것이 가장 옳은 것이라고 생각하면서 변론과 다툼을 하는 것을 피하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세 번째, 24절 이하는 다투지 말라. 다툼을 피하라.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그릇은 감정을 앞세워 행동하거나 다투는 것이 아니다. 넷째로 모든 사람에 대하여 온유하고 인내하라, 참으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쓰임받는 그릇이 되기 위해서는 어떤 상황에서든지 온유하고 잘 참아야 된다. 마지막으로 26절은 마귀의 올무에서 벗어나 하나님께 붙잡힌 바 되어 주님 뜻을 따르고 주님 뜻에 순종하는 삶을 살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22절로 26절까지 보면 내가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그릇이 되기 위해 이건 내가 이렇게 살고 있는데, 이건 살고 있지 않은데, 내게 이렇게 살아야 할 필요가 있는데 하는 것이 있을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붙잡힌 바 되기를 축원합니다. 마귀의 올무에서 벗어나기를 바랍니다. 온유하고 잘 참으시기를 바랍니다. 감정 앞세워 다투는 일을 피하시기를 바랍니다. 어리석고 무식한 변론을 버리고 내가 생각한 판단이야말로 옳은 것이라고 하는 생각으로 고집하면서 다투는 일을 버리시기 바랍니다. 정욕을 피하시고 늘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쓰실 만한 그릇을 찾고 계실 거예요. 오늘도 하나님의 뜻에 맞는 그릇을 찾고 계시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이 찾으시는 귀하게 쓰임받는 주님 찾으시는 그릇들이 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